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무한히 감사드립니다. 우리로 하여금 주일 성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게 하시고 오늘 또한 이러한 기독교 방송을 통하여 이영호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사오니 주님의 귀한 은혜가 충족되게 하시고 능력의 두루마기를 입혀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말씀의 은혜가 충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의 은혜가 충만됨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이 될 수 있는 기쁨의 신앙과 일상이 될 수 있는 성도들의 귀한 삶이 더더욱 충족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리고 원합니다.
아멘.
이 말씀 한 말씀 한 말씀 자양분이 되게 하시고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 속에서 역사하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하여 더욱더 지각이 뛰어나고 지혜와 명철과 총명이 더더욱 영특한 두뇌로 말미암아 나가게 하시고 더더욱 생의 모든 삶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됨으로 말미암아 부의 축적과 더불어 이 땅 위에 기이 쓰이는 존재의 귀한 도구로 활용될 수 있도록 능력의 말씀이 임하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은총 베풀어 주시옵시고 이 말씀을 통한 이 한 시간 주의 거룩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신령과 진영의 예배에 넘쳐 흐르는 성령의 은혜가 충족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리고 원합니다. 영육간에 붙들어 주시고 목사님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더 건강 주시고 여러 가지 생활사 공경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번영과 발전을 기하게 하시며 더더욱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존귀한 인물로 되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귀한 종으로서의 가는 길 붙들어 주셔서 더더욱 큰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활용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귀한 말씀 전할 때에 전신갑주를 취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다시 한번 자신의 삶이 자신의 신앙이 재정비되는 계기가 되게 하시고 보다 나은 발전의 은혜가 충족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귀한 사람으로서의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이 됨으로 말미암은 귀한 은혜의 시간 시간 하나님의 은혜가 충족됨으로 말미암은 길로 윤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하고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